연구 장비, 전문 인력, 서비스 통합 지원을 위한 산업혁신 기술지원 플랫폼 구축 사업. 아이튜브에 대해서 알고 있으신가요? 아이튜브란 산업기술 R&D에 필요한 연구 장비를 보다 쉽고 빠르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산업기술 개발 장비 공동 이용 시스템으로 장비 공동 활용에 필요한 모든 절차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산업혁신 기술지원 플랫폼 구축 사업은 아이튜브라는 장비 활용 플랫폼을 바탕으로 연구기반센터에 구축된 다양한 연구 장비와 전문 인력, 서비스를 기업 등 수요자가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기업 지원 서비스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한 사업입니다. 본 플랫폼 사업은 소재, 기계 로봇, 바이오, 자동차 항공, 전기전자, 조선 해양 총 6개의 업종에 연구기관 대표기관을 지정하여 연구기반센터 간 연계 협력 강화 및 연구기반 활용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FITI시험연구원은 소재 업종의 대표기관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본 플랫폼 사업 소재 업종의 최종 목표는 대표기관 및 센터 간 연계 협력을 통한 기업 애로 적기 대응 및 소재 분야 기업의 글로벌 경쟁력 강화와 연구기반센터 인프라 활용 DB 구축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를 위하여 세부 분야인 섬유, 화학, 금속, 세라믹 분야에 대한 연계 협력 및 체계적 서비스 수요 발굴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우리 소재 업종은 기술 코디네이터 운영, 전문 분과위원회 운영, 장비 활용 DB 구축을 진행하여 기존 구축센터 인프라 활용도 향상을 통해 새로운 비즈니스를 모색할 것입니다. 기업들의 애로기술 해결 및 산업 혁신을 위한 기술 지원 플랫폼 구축 사업 소재 분야 FITI시험연구원이 함께합니다.